안녕하세요. 아는 재미, 알아가는 재미, 그리고 골라듣는 재미까지도 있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김은숙입니다. 강사 김은숙입니다. 자, 이렇게 꼭 맨날 하나씩 빠지고 있죠. 자, 우리가 97강 하고 있습니다. 식재 시공 순서와 하자의 상관성이에요. 물론 앞에 제가 뭐 1점이라도 더 얻자 하는 부분에서 강의를 한번 했고요. 근데 그건 제가 약간 몇 어떤 부분에만 완전히 공개는 안 했고요. 부분적인 부분만 제가 공개한 걸로 제가 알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보드판 강의를 이제 시험 치기 전에 제가 이야기를 한 게 있는데, 지금 뭐 그래도 구독하신 분들은 들어가면 재생 목록에 들어와 있어요. 그거를 한번 보시고요. 그래도 혹시나 이제 기억을 되살린다는 뜻에서 우리 강의는 또 재밌는 게 제가 교재를 막 이렇게 일다시피 안 하죠. 그죠? 그래서 부분 부분적으로 사실은 많이 틀립니다. 이제 틀려서 틀리는 게 아니고 해나가는 과정에서 뭐 더 들어가고 또 덜 들어가고 하는 부분이 있죠. 그죠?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외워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외워서 줄줄줄줄줄 뭐 나오면 좋은데 외우는 게 아니죠. 그죠? 그리고 자, 이제 여러분들이 참 이런 부분들은 잘 안 들어요. 웃기는 게. 근데 조경공사가 생각보다 만만치 않습니다. 의외로 가서 보면. 그리고 물론 이제 쉬운, 우리가 늘 대하기 때문에 쉽다라고 생각은 해요. 근데 그게 우리가 시공할 때는 뭐 쉬울 수는 있겠죠. 그죠? 뭐 꼭 전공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실제로 뭐 아무나 다 하기 때문에 실제 쉽다라고 느껴지겠지만, 우리가 기술사 시험만은 아무나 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기술사 시험에 맞춰져 있는 공부를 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우리가 조경기술사는 꿈의 자격증이라는 말을 많이 하죠. 그래서 옛날이나 과거나 지금이나 사실 조경기술사는 꿈의 자격증인 것만은 사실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 제가 주위에서 들어보면 자기가 마지막 어떤 하고 싶은 게 조경기술사다라는 말을 제가 주위에 참 많이 듣거든요. 근데 한 번씩 이제 제가 요번에 이제 유튜브를 하니까 유튜브를 한번 들어봐라고 하면, 그러면서 제가 꼭 하는 말이 있어요. 아마 들어보시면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을 것입니다. 그때만은 눈을 동그랗게 떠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의외로 우리 분야가 생각보다 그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만큼 쉽지 않다는 거죠. 무슨 말인가 자체를 못 알아듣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쉬운 것 같지만 타 분야에서 넘볼 수 없는 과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식재 우리가 공사, 이것도 사실 하자와의 상관성이라는 내용을 다뤘습니다. 실제 시험에 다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전부 다 식재 시공의 어떤 순서하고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먼저 한번 살펴보는 것도 괜찮겠죠? 그리고 하자 이럴 때 무슨 하자 무슨 하자 할 때 우리가 하자가 많이 난다 이럴 때 그냥 그 공사 공정만 이야기하지 마시고 실제로 어떤 순서에서부터 사실은 입각을 해야 되는 거죠. 병충해도 마찬가지예요. 병충해도 어느 병만 딱 고르는 것이 아니고 병충해가 많이 생기는 원인을 보면 우리가 식재 시공에서부터도 사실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이요, 우리가 시공 순서입니다. 시공 순서를 모르고 그 뒤에 뭐가 하자 운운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우리가 기사 같으면 별 문제가 없어요. 근데 지금 여러분은 기술사 시험을 치는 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설명을 해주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의 어떤 순서를 여기 지금 나와서 보면은 우리가 분 이렇게 설정해서 쭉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옵니다. 그러면서 식재 순서 나오고 양생보호 쭉 나오는데, 자, 이제 이것은 1년에 하나의 과정을 걸치죠. 여러분 다 이거는 사실은 아는 내용이에요. 그죠? 아는 내용인데 각각 하나씩 떨어진 것은 다 하나씩 시험에 나왔던 거고요. 근데 시험이라는 것이 항상 이야기지만 기술사 시험은 달랑달랑 하나 나왔다고 해서, 예를 들면 멀칭 나왔다고 해서 멀칭만 쓰면 안 된다는 거죠. 그죠? 멀칭만 쓰면은 여러분이 3점을 면치 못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선생님 뭐 씁니까? 하는데 멀칭은 흙하고의 구조하고의 관계면 구조까지 같이, 흙의 어떤 성질까지 같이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무가 죽었다 이랬을 때는 나무의 하자의 과정부터 나와야 되고요. 그래서 어느 하나의 쭉 맥락을 우선이 확실히 이해를 해야만이 그게 눈에 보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식재 시공하면서 실제 이제 물론 과거에도 시험에 그 하자가 많이 생기는 이유, 하자를 줄이는 방법 뭐 이래가지고 많이 나왔더랬어요. 근데 하자를 줄이는 이유 이렇게 나오면은 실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써야 됩니다. 그죠? 물론 이제 우리가 나무가 굴취되는 과정, 처음부터 산지에서 굴취되는 과정이 있겠죠. 그죠? 산지에서 굴취를 해서 큰 어떤 그거로 본다면 현장 도착까지, 현장에 우리가 도착을 하는 과정입니다. 자, 이제 요 안에도 실제 이제 굴취를 하고 운반의 과정이죠. 그죠? 자, 그러면서 산지 굴취하는 과정에서 분입니다. 분뜨기, 그리고 산지에서 우리가 차 안에 적재, 운반하기 전에 어떠한 적재 과정을 걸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운반하면서 현장까지의 도착할 때의 과정도 실제 어떻게 했느냐도 중요하죠. 왜냐하면 나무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운반을 해가지고 현장까지 운반해서 현장에서 이제 정식까지 오기까지입니다. 실제 여러분은 이게 왜 필요하냐 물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현장에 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저도 물론 현장에 과거에는 시공회사에 있었고 지금은 물론 설계도 하지만 감리를 주 업무로 보고 있죠. 그래서 저희들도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정말 안타까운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뭐 관련돼 있는 공사 부분에, 공정 부분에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아마 이제 무지에서 오는 경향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조경에 관한 무지죠. 그죠? 그래도 많이 나아졌지만, 그래도 여전히 무지한 거는 맞죠. 그죠? 그러면서 저희들도 이런 부분이 기성 문제라든지 준공 문제, 죽는 줄 뻔히 알면서 어쩔 수 없이 준공을 내줘야 되는 거는 있습니다. 뭐 좋아서 내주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현장에서 정식하기 전까지 우리가 가식이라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죠? 여러분 다 현장에 가보시면 이런 문제로 다 골머리를 한 번씩은 다 알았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가식을 했을 때, 가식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정식하기 전까지 우리가 어떠한 말 그대로 이제 이게 유지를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식을 해서 그 다음에 정식하는데, 이제 정식에서부터도 이제 가식을 유지를 하고, 이제 가식에서 정식하는 과정에서 몇 년간 있을 것이냐, 그 다음 몇 년까지는 아니라도 몇 개월의 시기가 사실은 중요하죠. 시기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운반 거리도 중요하고요. 이때 우리가 어떻게 유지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하자가 나느냐 안 나느냐, 나무가 죽느냐 안 죽느냐, 그리고 이미 죽은 상황에서도 뭐가 실제 우리가 식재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거기다가 이때 또 가식할 때, 현장에서 가식할 때 요까지의 사이지만 우리가 직업 수목이란 것도 있어요.
직업 수목이라는 것은 그 현장에서 정말해서 그 현장을 재개발한다든지 다시 이제 뭐 옮겼다가 다시 심어야 되는 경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직업 수목이라고도 하고, 직업 자재가 아니, 직업, 우리도 이제 자재잖아요. 일단은. 그죠? 직업 자재를 하는데 이때 이제 우리가 다시 가식을 하고, 그 즉 말해서 굴취를 하고, 그 다음에 가식을 했다가 어느 부분에 다른 곳에서 가식을 하죠. 그죠? 즉 말해서 굴취를 하고 이동을 하고 가식장에서 가식을 하고 다시 이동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현장에 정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직업 수목의 어떤 과정이죠. 자, 이런 동안에도 전부 다 이런 과정을 걸치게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정말 현장에 가보면 국가기관의 어떤 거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또 환경 보호를 해야 되는 어떤 수목들 있죠. 그죠? 그런 나무 같은 경우는 큰 나무들은 대체로 이런 과정을 굉장히 많이 걸치죠. 택지 개발 현장이라든지. 그래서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정식을 할 때 이제 식재, 이제 이런 것은 아파트 현장에부터 이제 시작을 되는 거죠. 아파트 현장 같은 거라든지 일반적인 현장은 이제 이 과정을 다 무시된 상태에서 우리가 굴취, 산지에서 굴취돼서 바로 이 과정을 걸치지 않고 바로 정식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물론 중간에 나무가 똑같은 나무가 들어오니까 어떤 부분적으로 가식을 하지만 그래도 가식의 기간은 그래 오래 길지는 않습니다. 근데 일단 일반적인 것은 이게 가식의 길이가 시기가 굉장히 긴 경우가 많이 있어요. 심지어는 2, 3개월씩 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아파트 현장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죠? 이건 일반적인 현장 때 이제 들어와서 나무를 이제 심을 때 정식이라기보다는 이제 정식이나 또는 식재 과정. 자, 식재 과정에서 현장에서 이제 구덩이를 파는 과정이죠. 구덩이를 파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보호조치, 즉 말해서 이제 이때 우리가 말하는 양생 보호 조치를 합니다. 그죠? 자, 구덩이를 파는 것도 분의 크기하고의 관계가 되죠. 자, 양생 보호 조치라는 것은 꼭 우리가 멀칭만 있는 건 아니에요. 뭐 가루 그것 저 뭐 이 뭐라죠, 마대 감기라지 줄기 감기만 있는 건 아니에요. 양생 보호 조치란 우리가 하자를 덜 보기 위해서, 아니면 수목에 우리가 가지라든지 우리가 눈 이런 것을 잘 발달시키기 위해서 보호 조치해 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물주기도 사실은 뭐 이건 양생 보호까지는 아니지만은 주로 이제 멀칭이라든지 멀칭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또 뭐 지수목 묶기라든지, 그 다음에 뭐 보호 뭐 그늘 만들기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전부 다, 그 다음에 아까 줄기 감기.
이런 것은 전부 다 양생보호 조치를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식재를 하는데 우리가 말 그대로 적재, 적기냐, 아니면은 그 수목의 어떠한 장소가 맞느냐, 그 다음에 식재의 어떤 방법이 맞느냐, 뭐 이거는 뭐 밀도의 관계도 있을 수 있고, 그죠? 그래서 여러 가지의 방법에 있습니다. 장소부터 시작을 해서 그 식재하고의 관계는 또 토양하고의 관계죠. 토양하고의 관계 밑에 지하 매설물하고의 관계. 자, 토양에는 당연히 토양의 성분부터 시작을 해서 토심 확보의 관계도 전부 다 관계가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이제 식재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우리가 식재 후에 양생 또 보호를 해주죠. 그죠? 뭐 비료라든지 물주기라든지 뭐 이제 이러면서 우리가 이제 여기까지가 실제 우리가 식재를 하고 난 다음에 어떠한 시기입니다. 이때는 이제 유지 관리 쪽으로 양생 보호죠. 유지 관리 기간이기도 하고 유지 관리가 아닌 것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식재는요, 3년의 어떠한 하자 기간을 걸치죠. 자, 이제 이런 과정에서요, 전부 다 우리가 문제가 되죠. 자, 여러분 지금 식재 하시는 분, 우리가 시공 현장에서 식재 하시는 입장에 봤을 때 과연 이 어느 부분에 들어가느냐죠. 우리가 요즘은 실제 하자가 굉장히 많이 난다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식재할 때 우리가 보면 그렇죠. 그죠? 산지에서 굴취를 해오는 부분에서 뿌리분하고의 관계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 얼마 전에 말 그대로 법으로 문제 붙은 어떤 재판을 걸 것이냐 말 것이냐, 그 다음에 우리가 하자 진단이라든지 이런 것에 가보면은요, 정말 우리가 굴취의 문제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과거에는요, 굴취에 그렇게 문제는 안 했어요. 왜냐하면 분 자체가 컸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 이제 하나하나씩 나오는 거죠. 조개 분, 그 다음에 어떤 보통분, 그 다음에 접시분. 자, 이거 우리 그냥 시험 칠 때 조개분, 접시분, 뭐 보통, 그 다음에 또 뭐죠? 아까 뭐 접시분, 보통분, 조개분 했을 때, 물론 딱 뭐 재지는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천관성이냐, 그 다음에 일반 그거냐, 그 다음에 신근성이냐 라고 나누죠. 그죠? 그래서 뭐 4D가 어떻고 2D가 어떻고, 그 다음에 2D 플러스 뭐 4D가 어떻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다음에 용량 최저가 어떻고 하는데, 자, 시험 칠 때 이렇게 여러분 적으면, 물론 이거는 기사 시험 때는요, 뭐 조개분의 어떤 크기, 뭐 그 다음에 또 이 뭐죠? 우리가 그 접시분의 크기 해가지고 계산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근데 그거를 또 왜 하겠어요, 여러분? 그때는 계산해서 정말 그대로 아주 객관적인 거 외워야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기술사는 그게 아니죠. 그죠? 왜 이것을 시험에 과연 물었을까요? 하자관계 때문이죠. 그죠? 올바른 관계, 올바른 어떠한 분의 크기를 가지고 하자하고 여러분들이 연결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모든 것이 하자하고 식재와 하자하고의 관계로 연결을 시켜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중에 식재와 하자의 관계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 것을 판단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 분 우리가 제가 사지가 떴고 말은 하진 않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그거를 적어라 라고 나오진 않는다는 거죠. 뭐 용적을 적어라 라고 나오진 않습니다. 근데 기사 시험은 뭐 계산해라 나오죠. 그죠? 시공 뭐 시험 칠 때 나오기도 하고 맞는 것은 해갖고도 나오기도 하고 사지선다형이니까 그렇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부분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천근성 수종. 자, 천근성 수종은 기본적으로 그걸 뭐 때문에 알아야 되느냐죠. 천근성 수종은 우리가 주뿌리가 그렇게 깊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작게 파도 되고, 심근성 수종은 주뿌리가 길고 잔뿌리 발달이 늦기 때문에 분을 크게 떠줘야 생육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죠? 목적 자체가 분의 크기를 재는 것은 목적 자체가 잔뿌리 발달을 위해서 뿌리를 보호하는 거예요. 근데 보면 말 그대로 제가 얼마 전 사진 보니까 뭐 비닐로 막 싸갖고 왔다든지, 저는 그것도 웃겨요. 그죠? 자, 그러면서 물론 이제 여기서 우리가 고무바 이야기도 나오긴 나오는데, 고무바 감는 방법 이런 것보다도 우리가 뭐 철근 정도는 제거를 하지만 고무바는 분이 깨지지 않도록 감싸주는 거죠. 그러면 분은 무슨 역할이냐는 거죠. 토양의 뿌리가 토양 이탈을 막고, 그죠? 잔뿌리가 나중에 식재를 했을 때 영양분이가 수분 흡수를 해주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 때문에 해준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적재 정량을 하면서 운반하는 과정입니다. 수목은 필히 숨 쉬는 걸 어디서 하는 거죠? 당연히 입으로 하는 거죠. 입, 우리 입이 아니고 입, 그죠? 그래서 탄소 동화작용을 할 때 우리가 너무 많은 어떤 적재 정량을 했을 때는 분이 깨지고, 그 다음에 우리가 잎을 한번 훑고 그 다음에 탄소 동화작용을 너무 많이 했을 경우도 사실은 전부 다 기력이 탈진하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운반의 어떠한 적재 정량, 요즘은 이제 인건비라든지 운반비가 비싸서 너무 많이 실는다든지, 그래서 또 분을 작게 딴다든지 뭐 이런 영향이 하자의 어떤 뭐 영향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또 운반할 때 아까처럼 적재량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분 깨진 상태에서라든지, 아니면 아주 오랫동안 장기간 오므로 해서 수목이 어떤 탈진 상태라든지, 자, 이런 과정을 다 걸치게 됩니다. 자, 이것도 전부 다 우리가 하자의 원인이 된다는 거죠. 자, 그만큼 저는 수목이 그럼 선생님 이거 뭐 하자 안 나는 게 아니네요. 전부 다 하자네요. 맞아요. 전부 다 사실은 하자입니다. 여러분, 배추 겨울에요. 여러분 그 김장할 때 배추 실는 거 보셨어요? 저는 이 나무가 배추보다 못한 입장인가 할 정도예요. 배추 여러분 실을 때라든지 과일 따가지고 과일 포장할 때 보면요, 상품화 시키기 위해서 정말 상처 하나 안 나게 합니다. 과정하는 동안 막 짓물리잖아요. 그죠? 운반하는 과정에서 그거 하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공을 들이는지, 저는 그거 보면서 야, 저 나무 값이 얼만데 저렇게 박대를 하면서 키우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하자라는 개념이 없다면 그냥 팔고 그냥 팽개친다면 과연 또 저렇게 할까? 사실 또 하자가 걸려 있는데 왜 저렇게 할까? 라는 생각이 정말 저는 많이 들어요. 사실 나무는요, 생명이거든요. 배추나 과일은 먹고 없어지는 거지만 사실은 나무는 심어놓고도 생존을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게 저희들의 저는 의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서부터 벌써 관리가 잘못돼서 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하자를 줄이려면 분을 검사하라. 저는 오히려 그런 주장을 많이 해요. 그래서 분뜨기부터 제대로 검사를 하자. 나무 들어와가지고 그걸 검사하는 것이 아니고 분 검사를 저는 먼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주장을 합니다. 분 크기 제대로 됐고 분이 제대로 안 쪼개진 상태에서 들어왔느냐 안 들어왔느냐가 저는 생명의 어떤 관건의 한 부분, 그것도 한 부분, 여러 부분이 아니고 한 부분, 마치 배추에 상처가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그거 검사하는 것처럼 저는 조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일단은 시공 순서 중에 하자 상황 중에서 가식 전까지의 일입니다. 물론 덜 했지만 어쨌든 전부 다 시험하고의 관계되는 부분이에요. 자, 다음 시간에는 가식하고 어떤 정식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문제, 그죠? 식재 순서가 나오는 거죠. 식재 순서하고 멀칭 이런 내용들은 이제 식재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식재 순서에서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